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FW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델분 인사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모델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주하늘입니다.
그럼 오늘 한번 예쁘게 변신해볼게요.
네.
평소에 메이크업 많이 해요?
평소에는 촬영이 많아서 메이크업은 거의 안 하고 다니고 그때만이라도 좀 쉬자라는 느낌으로.
이렇게 일적으로 많이 하니까 안 해도 예쁘긴 하네.
네.
<laughs> 모델분 눈썹 모가 되게 진해서 이렇게 빈 공간만 살짝만 채울게요. 그럼 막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거나 이럴 때도 안 해요? 그럴 땐 해요?
그럴 때는 이제 빡세게. <laughs> 그럴 때는 속눈썹도 붙이고.
오, 혼자서?
네.
알고 보면 메이크업 되게 잘하시는. <laughs>
그 가닥 속눈썹이 요즘 너무 잘 나와 있어서.
응. 그 가닥 속눈썹을 붙여요, 본인이?
네. 한 3개씩?
되게 프로인 것 같은데?
이제 보고 배운 걸로.
눈썹이 워낙 진하고 예뻐서 많이 안 그려도 되겠다. 이렇게 눈썹이 좀 진하고 모가 되게 두꺼우신 분들은 눈썹 어떻게 더 그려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결을 좀 잘 살려서 모양을 만들어주시는 게 더 좋긴 해요. 안 그러면 이 눈썹 모가 워낙 진하기 때문에 굉장히 진한 눈썹이 그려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이렇게 눈썹 결을 활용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만 살짝 채워서 메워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음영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아이 베이스를 살짝 해놨고요. 들어가기 전에 살짝 주름에 끼어있는 부분만 펴주세요. 오늘은 이렇게 음영 톤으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평소에는 어떤 색감 섀도우 많이 써요?
원래 웜 톤인 줄 알고 살았는데 또 쿨 톤이라고 많이 하셔서 핑크, 연한 핑크 계열 많이 쓰고 또 볼터치는 주황 색깔 같은 것도 많이 쓰고 그냥 왔다 갔다.
<laughs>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섀도우 홀까지 좀 베이스 컬러를 발라서 좀 넓게 펴줄게요.
이거는 블러셔인데 약간 섀도우로 써도 너무 색깔이 예뻐서 요즘에 제가 섀도우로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약간 은은한 펄감이 있어서 이렇게 눈 밑에 애교살 음영 줄 때 쓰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러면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화려하게 할 때는 뭘 해요?
근데 또 글리터를 넣으면은 너무 또 진해 보여가지고 글리터는 최대한 안 하고 네, 아이라인 정도? 마스카라?
그냥 기본 아니에요?
<laughs> 평소에 안 하고 다녀가지고.
아예 안 하니까 그 정도도 좀 되게 화려하게 느껴질 수 있겠다.
네.
그러겠다. 눈동자 중심에는 약간 펄감 있는 섀도우로 올려줄게요. 이렇게 모델분처럼 언더 속눈썹이 이 부분이 이렇게 빽빽하게 차 있으면 눈을 확장할 수 있는 범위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속눈썹 사이사이를 컨실러 펜슬로 조금 밝혀주시면 눈매를 확장하기가 조금 더 쉬워져요. 또 이 라인이 너무 또렷하지 않게 이렇게 좀 밝혀줄게요. 라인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. 모델분이 아이라인 타투가 돼 있어서 이걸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밝은 브라운 펜슬로 라인 살짝 풀어줄게요. 이건 언제 했어요?
이거는 고3 때 무용 입시 때문에 했었어요. 그때 이게 거의 필수예요, 무용.
안 했어도 예뻤을 것 같긴 하고. 후회해요.
그냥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니니까 오히려 더 편해.
편하긴 해요. <laughs> 이런 메이크업 할 때는 이런 브라운 펜슬을 써서 하면 좀 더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이 더 잘 표현되기 때문에 펜슬을 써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평소에 펜슬 많이 써요?
펜슬이 번져서 제가 하면은 저 그냥 아이섀도우로 그리던가 아니면 펜 라이너 갈색깔 쓰거나.
붓펜 라이너?
네.
그래도 돼요. 근데 이렇게 꼬리 쪽만 쓰면은 잘 안 번져서 펜슬은 저도 거의 눈꼬리 그릴 때, 눈꼬리 표현할 때만 쓰고 거의 점막은 따로 리퀴드 라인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
음, 음.
그래야지 조금 안 번지는 게 확실히 리퀴드가 좋더라고요. 펜슬은 눈꺼풀이 이렇게 들려있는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뭘 발라도 안 번진다 이런 분들은 펜슬 써도 돼요. 근데 조금 닫혀있는 분들은 펜슬 쓰면 아마 좀 시간 지나면 유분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금 많이 번져서 내려오더라고요. 이렇게 해주고 조금 짙은 브라운 컬러로 라인을 그라데이션 해주세요.
그래서 약간 펄감 있는 걸 써서 속눈썹도 엄청 모델분은 되게 촘촘하게 나 있는 편이라 이 안에 이 푸르딩딩한 타투를 이렇게 약간 콕콕 찍어가지고 커버를 좀 해볼게요. 가방. 이렇게 섀도우를 좀 올려놓을 때는 속눈썹에 많이 가루가 떨어져 있으니까 꼭 이렇게 스크류나 펜브러쉬 같은 거를 이용해서 속눈썹에 남아있는 섀도우를 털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뷰러를 해볼게요. 이렇게 좀 속눈썹도 단단하신 분들은 컬이 쉽게 잡히지 않으니까 약간 이렇게 열을 줘서 뷰러를 확실한 컬링을 해주세요. 동물 좋아해요?
네, 강아지 키워요.
뭐 키워요?
말티푸 키워요.
너무 귀엽겠다.
진짜 강아지 보는 맛에 살아요.
몇 살이에요?
이제 2살 좀 안 됐어요.
아, 너무 귀엽지. 진짜 강아지는 사랑이야.
맞아요.
<laughs>
진짜 말썽 피워도 너무 귀엽고.
좋아요. 말티푸는 사이즈가 좀 크지 않아요?
큰 애들도 있고 작은 애들도 있는데 저희 애는 3.6?
작네.
그래도 좀 작은 편인가?
이렇게 해주고 속눈썹 붙이기 전에 윤곽을 조금 잡아볼게요. 코가 엄청 높은데 코끝이 약간 커서 쉐입을 조금 얄쌍하게. 요즘은 음영 메이크업 할 때 이 콧대 라인을 잡는 게 좀 예뻐서 저는 여기를 확실하게 조금 영역을 분리해 놓는 편이긴 해요. 이 라인이 살 수 있게 여기를 잡아놓으면 자연스럽게 아이 홀 부분이 선이 이렇게 생기거든요. 그래서 좀 더 깊이감 있게 보일 수 있어서 이 라인을 좀 잘 살려주세요. 상대적으로 이 콧대 라인이 조금 얇으면 이 볼이 되게 넓어 보일 수 있어서 여기만 죽이지 않고 여기도 같이 좀 넓혀줘야 균형이 조금 맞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주고 약간 사이드에 광택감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눌러줘야 더 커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나면 콧대 잡을 때 이 경계가 조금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그땐 저는 사실 이렇게 조금 약간 미세한 펄감이 있어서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파우더를 이 경계선에 발라주시면 조명 받았을 때 이 선이 분명하게 보이지 않고 빛 반사가 나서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어서 이 라인은 이런 식으로 약간 펄감이 있는 제품을 활용해서 쉐입을 잡아주시면 좀 더 음영 메이크업 할 때 예쁘게 표현될 수 있어요. 점막을 따로 채우지 않고 그냥 지금 이렇게 해서 속눈썹을 붙여볼게요. 점막을 채우면 또렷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좀 선명하긴 한데 뭔가 이런 어떤 정확한 선이 표현되는 게 조금 안 예쁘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보일 수 있게 점막은 따로 채우지 않겠습니다. 속눈썹이 엄청 탄력이 좋아가지고 혼자 붙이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.
그래서 그냥 점막에 붙이고 있어요.
아예 그냥 이렇게 들어서 점막이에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속눈썹 붙이고 이번에는 브라운 마스카라로 뿌리부터 좀 브라운으로 잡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아이라인처럼 안에 점막이 좀 더 또렷하게 블랙 느낌이 나올 수 있어서 이렇게 해주면 전체적으로 눈매에는 블랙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뭔가 하나의 느낌이 잘 어울려질 수 있는데 뭔가 블랙 라인이 들어가거나 그냥 아이라인을 포인트로 줬을 때는 라인이 따로 이렇게 속눈썹 따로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분위기를 연출할 때는 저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같은 톤 레벨을 좀 맞춰서 하는 게 예쁘더라고요. 언더 속눈썹이 모델이 또 긴 편이어서 그냥 마스카라로, 그러니까 이분이 속눈썹이 되게 빽빽하고 많아요. 근데 이거를 가로로 하게 되면은 눈매 라인이 좀 지쳐지게 돼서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마스카라를 세워서 안쪽 뿌리 쪽은 안 닿고 끝쪽에만 마스카라가 표현돼서 이 중간중간 사이에 공간감이 생길 수 있게. 평소에도 언더 마스카라 해요?
네. 그냥 갈색으로.
프로야. 잘하고 있어. <laughs>
옛날엔 되게 진한 걸 좋아했는데 이제는 점점 나이 먹을수록 연한 거.
연한 게 좋아요. <laughs> 대학원까지 졸업했으면 20대 중반 아니에요?
중반.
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뿌리 쪽에 많이 안 닿게 해서 그러니까 요 사이에 공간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. 쌍꺼풀 얇으신 분들 속눈썹 붙일 때도 이 공간을 확보하라고 하잖아요. 너무 촘촘하게 붙이지 말라고, 눈 답답해 보인다고. 근데 언더도 마찬가지로 이 중간에 공간이 있어야 눈이 좀 더 트여 보여요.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고. 그리고 이렇게 속눈썹 밑에가 좀 풍성하신 분들은 언더는 꼭 브라운을 쓰시는 게 좀 더 부드러워 보일 수 있어요. 되게 강한 무대 메이크업을 한다거나 이럴 때에는 블랙을 쓰셔도 괜찮지만 데일리로 하실 때에는 브라운을 쓰는 게 좀 더 부드러워 보일 수 있어요. 삼각존의 음영을 너무 진하지 않은 걸로 해볼게요.
그래서 이 섀도우로 애교살까지, 이런 음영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 애교살을 확 잡는 게 아니라 이 애교살 범위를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. 이 전체적으로 애교살이 음영이 잡힐 수 있게 따로 애교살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음영 섀도우를 많이 쓰면 가루가 조금 떨어져서 눈 밑이 엄청 칙칙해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 스펀지로 걷어서 없애주고 컨실러로 살짝 깔아서 전체적으로 펴줄게요. 커버를 좀 하겠습니다. 피부가 약간 주근깨가 잘 생기는 피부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피부 타입이 얇아가지고.
이런 분들은 선크림을 꼭 발라주셔야 돼요. 선크림을 스틱형을 갖고 다니면서 광대뼈 쪽이나 이렇게 잘 주근깨 생기는 데 있잖아요.
음,
이거는 수시로 발라줘야 돼요. 아침에 한 번 바르고 땡 하면 안 되고, 뺨에 있는 점은 하나 살릴게요. 그리고 노즈 잡을 때 이 라인 있잖아요. 이 라인이 좀 짙으면 이 부분을 컨실러로 좀 밝혀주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좀 선이 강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이 부분을 밝혀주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. 또 해주고, 브라운 톤이나 누디한 계열을 바를 때는 입술 색을 확실히 좀 눌러놓고 발라줘야 발색이 잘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부터 색을 조금 펴서 나올게요. 그리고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페리페라 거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광대가 약간 사선으로 조금 볼륨감이 있는 편이라 광대 밑쪽으로 이렇게 뽀송뽀송한 느낌의 블러셔를 할 때는 최대한 두드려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두 개 베이지색의 블러셔로 경계를 풀어서 그라데이션 해주세요.
눈 밑에 여기 동자 중심 있는 데만 살짝 밝혀줄게요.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해놓고 블러셔까지 전체적인 색감을 다 올려놨을 때 눈매 색감이 좀 짙어 보인다 하면 이렇게 밝은색 섀도우로 짙어 보이는 부분을 약간 밝혀주시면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모델분 점을 살려볼게요. 점도 마찬가지로 블랙 말고 브라운으로 얼굴 윤곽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궁금하죠?
네.
사실 모델분이 지금 렌즈도 저 때문에 도수가 없는 걸 <laughs> 끼고 계셔서 앞이 잘 안 보이세요.
<laughs>
<laughs> 그렇지만 가까이서 거울 보면 되게 만족해 하셨으면 좋겠네요. 지금 너무 예쁘고 여러분도 한번 이런 뮤트한 메이크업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!